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조용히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그 눈물 안에는 평화를 놓치고 살아가는 이들을 향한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찾고 있지만 가까이 있는 은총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조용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내가 건네는 평화를 알아보고 있느냐? 예수님의 눈물 속에 숨겨진 그 부르심을 듣는 순간 우리 안에도 작은 빛 하나가 피어오릅니다. 그 빛이 평화의 시작입니다.